이제
직접 들려드릴 기회가 조금 적어서 아, 굉장히 아쉬운데 어떻게 여러분들도 좀 아쉬우신가요?
네. <laughs> 그러면 어, 저희 앨범을 찾아서 들어주시면 살짝 어, 들어, 들어주시지 않을까.
네. <laughs>
네.
지금 앨범을 사시라고 지금.
아, 아닙니다. 그건 아니고요. 감사합니다. 사랑을 많이 주셔서 이미 많이 사랑을 받고 있어서 너무 좋습니다. 어, 많은 분들의 어, 정말 응원 속에서 정말 이번 앨범이 만들어진 것 같은데 그 중에서도 저희 수록곡 참 아름다운 곳은 어, 불후의 명곡에서 인연을 맺은 윤형주 선생님께서 저희에게 직접 선물해 주신 곡입니다. 네. 어, 이 자리를 빌어서 감사드린다는 말씀을 전해드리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어떤 곡인지 그 곡만 들려드릴까요?
어? 그 곡만? 네.
아, 참 아름다운 곳만 들려드릴까요?
아니면 메들리를 들려드릴까요?
그러면 아, 어떤가요? 아, 하라메. 아, 하라메. 하라메 들려드릴.
바람에 하면 무슨 가요 이름 같아요, 그렇죠?
네.
네.
하이라이트 메들리입니다, 여러분.
아, 그렇죠?
네.
<laughs>
근데 좀 자주 들려드려서 식상하지 않으세요? 괜찮으세요?
그래도 식상하지 않으시다고 하면
네, 그러면 네, 들려드리겠습니다.
해드려야지 뭐.
네.
네.
문에서 나오시는 거 그러면
문에서 나오면
저기 밖에서 나오셔야
아니 아니
네,
되는.
밖에서 말고
문에서, 문에서
아, 아닙니다.
나오.
나올게요. 네.
저희 연출된 영상입니다.
예, 지금 이대로 괜찮아. 잠시 내려놔 쉬어가면 돼. 두렵기만 한 시간도 기적처럼 변할 거야.
남김없이 내게 준 건 사랑이겠죠. 이젠 눈을 감는 하루마다 그댈 그려요. 이젠 내 안에 그대가 숨쉬네요.
와.
Just like a falling star 여기 저물어가는 꿈이라도 다시 머물러 주오.
It's so sorry.
힘들기도 하지만 신나는 일이 많아. 때로는 슬프기도 하지만 기쁜 일이 더 많아. 와, 감사합니다.
근데 하라메 하니까 참 또 아쉽다, 그치?
그렇죠.
저요? 네.
새해인데 우리가 근데 지금 새해인데 우리 목표는 세웠어요? 우리 새해 뭘 이뤄야 될 거야?
새해 목표.
이제 이천이십사 년 새로운 목표요.
한 가지만, 한 여러 가지 있겠지만 한 가지만.
아,
이십사 년도에
우리 여러분들도 한 가지, 한 가지 정도는 세워, 세우셨죠? 작년 건가요?
네. 새로운 목표.
아니, 새로운 목표 작년 지금 연장된 거 아니죠?
그러면은 한 가지씩 한번 발표해 보는 거예요.
네. 저는 어, 새해 목표는 작년보다 여러분들을 더 많은 어, 매체나 어, 공연이나 방송을 통해서 많이 찾아뵙는 게 제 목표입니다.
아,
슬픈 목소리 내, 넘기시는 것 같아요.
진심이야.
<laughs>
<laughs>
네, 저는 어, 이제 이천이십사 년에는 어, 사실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 건강입니다. 튼튼한 신체를 더 가꾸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도 항상 건강하십시오. 신, 아, 신,
싱싱한?
튼튼한 신체라고 하셨어요.
튼튼한 신체, 튼튼한 신체.
아, 어, 저도 이렇게 갑자기 질문 받으니까 딱 생각나는 게 올해는 더 여러분들과 같이 정서적 교류 더 하고 사랑 주고 사랑 받고 하는 한 해가 될 수 있도록 더 노력하겠습니다.
저는 세 가지가 있어요.
아,
많다.
여러분들 더 많이 보는 거하고 진짜 많이 봤으면 좋겠고, 그리고 덜 늙었으면 좋겠고, 그리고 덜 꼰대짓 했으면 좋겠어요.
네. 네.
꼰대짓 좀 버려야 될 것 같아요.
가능할까?
어?
가능할까?
지금도 충분히, 충분히 괜찮은데?
<laughs> 지금, 지금도 충분한데.
잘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은 네, 그런 의미에서 여러분들에게 이천이십사 년 행운을 빌어드리는 마음으로 저희가 부오나 포르투나 짧게 한 소절 불러드리고
노력하겠습니다. 행운을 빌면서 우리 이천이십사 년도에.
네, 행운을 빈다는 마음으로 부오나 포르투나. 네.
Buona fortuna che non basta mai a te che te ne vai. 건강하세요. 자, 이제 다음 무대를 소개할 차례인데요. 저희의 또 다른 형제들이죠. 리베란테의 무대 만나보시죠.
감사합니다.